뭐해?
붕어빵을 사세요.
다 모였네. 이리 와. 밥 먹자.
두 개에 천 원,
밥 먹자, 밥 먹자. 빨리 와. 빨리 와.
다섯 개에 이천 원.
밥, 밥 먹어, 어디가?
슈크림이랑 섞어
밥 먹어가.
집에 가는 골목길, 조금 늦은 시간 우연히 만난다면 소중한 그댈 위해 한 손에 가득 행복을 가득 쥐고서 티 없는 얼굴 순수로 겨울을 녹이는 이여 따뜻한 마음을 선물하세요.
일로 와. 밥 먹어.
붕어빵을 사세요. 마지막 손님은 좀 더 많이 드려요. 겨울이 가기 전에 커피는 한 잔, 붕어빵은 다섯 개. 커피보다 따뜻한
뭐하고 놀았어, 코코? 응? 코코야, 누나들하고 놀았어?
겨울 붕어빵. 지친 하루를 온기로 바꿔들고서 그리운 얼굴 미소를 지우는 다정한 이여 따뜻한 위로를
너 누가, 어, 누나 엉덩이 때리대, 이놈아. 어디가? 미미 어디가? 미미야.
선물하세요.
<laughs> 겁나? 아직?
희미해지는 우리 사이의 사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어.
코코야. 아이고, 발라당하냐?
바래져가는 날 향한 너의 눈빛 여전히 난 그 속에 있어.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걸어 멀어지는 너의 뒷모습이.
어서 먹어.
I remember you, I remember me.
밥이 춥다. 빨리 먹자. 율무야,
그때의 우릴 기억해.
물 마셔야지.
I remember you, I remember me. 가장 아름답던 우릴 기억해. 보이지 않는 날 향한 너의 마음 여전히 난 그 속에 있어. 돌아갈 수 없는 기억 너머 멀어지는 너의 뒷모습이. I remember you, I remember me. 그때의 우릴 기억해.
율무야, 유자는?
I remember you, I remember me.
유자야, 어, 이리 나와. 유자, 아, 집에 있었어?
가장 아름답던 우릴 기억해.
아이고, 니, 니들 어지간히 추운 모양이다. 바람이 너무 분다. 들어가, 밥 먹자.
너와 나의 맘이 같길 바래. 너와 나의 끝이 아니길 바래.
들어가, 유자. 음.
오래된 악기, 오래된 책, 오래된 벽지, 추억이 쌓이고
이리 와. 아, 나나야.
녹이 슬고 점점 부서지고 새로운 것들에 밀려나고
아, 나나. 나나야.
나도 그런가 보다.
가서 밥 먹어. 밥 먹어.
나도 그런가 보다.
거기 하지 말고.
날 잊지 말아줘요.
나나야. 야옹.
옅어져가는 지난 날들 날 찾아와요. 정답게도 부둥켜 안고서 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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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래된 주법, 오래된 멜로디, 꼰대라는 슬픈 낙인, 빛나던 영광은 어제가 되고 별들은 먼지 속에 갇혀가네.
유자. 율무. <laughs> 유자야. 유자야. 잘 잤어?
나도 그런가 보다.
유자야. 유자. 아유.
나도 그런가 보다.
아유, 추워라. 깨끗하셨네?
날 잊지 말아줘요. 옅어져가는 지난 날들 날 찾아와요. 잊지 않도록 부둥켜 안고서 가끔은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나만 빼고 다 변한다 느낄 때 외로움에 사무치지.
야. 이, 너 어디 자꾸 따라다녀? <laughs> 응?
와, 새로운 것이 낯설어 보일 때 지겨운 것들이 왠지 보고 싶을 때 거기에 있을게.
야, 최고지?
날 잊지 말아줘요. 사라져가는 날들에 날 찾아와요. 서로의 온기를 나눠 안고서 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아트판타지아.